진짜 싸움에서 가열찬 투쟁을 하지 않는 이상하고 비겁한 실천적 페미니스트들에게 말합니다. 여러분들은 도대체 어디 있습니까? 여러 번의 라이브에서 페미라고 호명하는 시청자들을 여러 번 나무랐던 최인호TV입니다. 페미라는 호명은 빨갱이 호명의 연장선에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시청자들이 여러 번 목격한 장면들입니다. 또 여러 번의 라이브에서 워마드도 페미니즘 운동 안의 한 부분이라고 말씀드렸던 최인호TV입니다. 워마드는 페미니즘의 대표도 아니지만 외부도 아닙니다. 미디어가 워마드를 페미니즘의 대표처럼 다루는 것은 페미니즘에 대한 공격을 수월하게 하려는 그런 전략일 뿐이라고 저는 생각해 왔습니다. 이런저런 방식으로 유튜브에서 드물게도 페미니즘을 지지한다라고 공공연하고 또렷하게 발언을 해서 음으로 양으로 공격을 많이 당하고 욕도 많이 먹었던 최인호TV가 말씀드립니다. 페미니즘을 이런저런 이유로 공격하는 이런저런 사람들의 입이 다물어지게 하고 싶지 않습니까? 천재일우의 기회가 왔는데 그 앞에서 도대체 뭘 하고 계신지요? 혜화역에서든 광화문에서든 김학의 원주별장 성폭력 특수 강간사건 진상규명과 처벌을 요구하는 시위를 본때 있게 해야 할 때가 아닙니까? 조선일보 앞에서 방용훈 사건을 규탄하는 시위와 싸움을 가열차게 벌여야 할 때가 아닌가요? 이 싸움의 전선에서 여성들이 전체 싸움을 이끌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몇만 명이 모이던 1차, 2차, 3차, 4차, 5차, 6차 혜화역 시위의 힘을 보여주십시오. 실천하는 페미니즘을 보여주십시오. 성평등 운동은 여성을 성놀이개로 유린한 일련의 권력형 성폭력 사건에서 인권투쟁의 최전선, 말 그대로 최전선에 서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일들에서 최전선에 서지 않는 페미니즘이라면 그 페미니즘은 도대체 무엇을 위해서 존재하는 페미니즘입니까? 너무나 분명하게 확인되고 있는 최악의 권력형 성폭력 사건에서 딸랑 성명서 한 장 읽는 페미니즘은 페미니즘이라는 위대한 칭호를 얻을 자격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혜화역이든 광화문이든 조선일보 사옥 앞이든 한 명도 모이지 않는 실천적 페미니즘이라는 것은 성명서 딸랑 한 장 읽는 페미니즘보다 뭐가 좀 낫습니까? 뭐가 우월합니까? 가장 중요하고 긴급하고 위험한 일에서 최전선에 설 때에 어떤 운동이든 보편적 지지를 얻을 수 있고 승리할 수 있습니다. 투쟁의 최전선에 서지 않는 실천 페미니즘이라는 것은 부끄러운 페미니즘이 아닐까요? 성폭행을 일삼는 권력 카르텔이 두 다리 뻗도록 방치하는 페미니즘이냐, 그들이 벌벌 떨도록 공격하는 페미니즘이냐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권력형 성폭력 카르텔에 맞서서 함께 싸웁시다. 불편한 용기를 보여주십시오. 투쟁합시다. 새까맣게 모여서 천둥처럼 외치며 싸웁시다. 그리하여 그들이 벌벌 떨게 만듭시다. 이런 싸움을 여성들이 이끄는 것, 그것이 여성의 위대함, 페미니즘의 역사적 정당성과 필연성을 증명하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실천적 페미니즘의 실천을 기대합니다. 함께 싸웁시다.